도내 첫 벼베기가 오늘 양구에서 시작됐습니다. 다음 주 중 양구 햅쌀이 시중에 선보일 예정인데요. 전반적으로는 올해 벼 작황이 괜찮다는 게 농민들의 반응입니다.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풍요의 계절 가을을 앞두고 황금빛이 감도는 양구에 들려 노란 황금빛을 띤 벼는 고개를 숙이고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올해 첫 벼베기 작업은 지난 4월 말 조생종 5대벼를 모내기한 논에서 시작됐습니다. 116일 만에 첫 수확입니다.
워낙 쌀값이 없는 그 바람에 이게 좀 약간 그 농민들은 첫 수확을 하지만은 좀 슬픈 게 있습니다.
이번에 수확한 벼는 사흘 동안의 건조 작업과 도정 작업, 포장 작업을 거쳐 닷새쯤 뒤면 시중에 햅쌀로 판매됩니다. 양구 지역에서는 다음 달 10일까지 추석용 조기 햅쌀 340톤가량을 수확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지난달 집중호우 등의 영향으로 생육 상태가 예전만 못해 벼 이삭수는 지난해보다 조금 줄어들었습니다.
전년 대비 이삭수하고 벼알수는 좀 줄은 걸로 조사되었습니다. 다행히 하반기 기상 상황이 좋아져가지고 평년 수준을 유지할 걸로 보여집니다.
강원도 농업기술원은 도내에서 생산되는 추석 전 햅쌀이 5,600톤가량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또 최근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태풍 피해만 크지 않으면 평년 수준의 작황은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.